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대비 0.6%가량 2300선에서 거래를 마쳤고요.
검정색이 이쁘네.
그치?
없어지면 내가 훔쳐간 줄 알아. 시험 2시간 전인데 이러고 있어.
빨리 공부해 빨리. 공부 잘 봐야지. 너 나 믿어. 너 이거 이해 가냐?
응. 지대는 증가하는데 열등한 곳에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 생산품은 그만큼 많은 양이 안 되는 거지.
응.
뭐 생산물의 퀄리티가 안 좋거나 양이 안 좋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열등지에서 경작을 하면은 기존의 안녕하세요, 채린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그동안 진짜 올리고 싶은 영상들이 너무 많았는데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조금 늦게 이렇게 브이로그라도 <laughs> 급하게 담아왔어요. 제가 최근에 많은 아나운서 면접, 카테, 가끔은 최종 면접까지도 가보면서 브이로그에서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아나운서 준비에 대한 생각이 꽤 바뀌었다는 얘기를 영상으로 길게 담아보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너무 늦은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일단 간단하게라도 근황을 전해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나중에 천천히 영상으로 풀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면서 전해드리고 싶은 나름의 빅뉴스라는 거는 이번에 제가 다음 학기, 그러니까 2023년 봄 학기에 미국 교환학생을 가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즉슨 아나운서 준비는 잠시 멈춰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아마 교환학생을 갔다 와서도 아나운서 준비를 바로 하기보다는 일단 다른 plan B들을 탄탄하게 만들어 놓은 뒤에 졸업 예정자 조건이 충족이 될 무렵쯤에 다시 시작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나운서 준비하는 과정을 보고 싶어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또 아나운서 준비생 분들도 많은 만큼 준비를 잠시 중단하기로 했다는 얘기를 꼭 유튜브를 통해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나운서 준비를 1도 안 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 앞으로 뭐 제가 미국 교환학생을 가서도 뭐 뉴스 리딩을 한다던가 아예 리딩 연습을 안 하면 진짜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증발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뉴스 리딩이나 연습하는 영상, 그리고 특히 미국 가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외신을 보는 능력을 키워오고 싶어서 미국에서 보는 일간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시사 상식이나 외신 번역 같은 부분들을 챙기는 모습들은 아나운서 준비에 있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앞으로 잠시 쉬는 것은 막 본격적으로 면접을 보러 다니는 그런 영상들은 잠시 멈춰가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교환학생을 위해서 올해 12월 말이나 내년 1월 초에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출발하게 되는데요. 물론 미국에 가서도 교환학생 브이로그로 많이 많이 찾아올 예정이지만 그 전까지는 일단 아나운서 공채가 뜨더라도 정말 아 이건 내 자리다, 이건 진짜 내가 붙으면 미국 가는 거 취소하고 무조건 일하고 싶다 이런 방송사가 뜬다면 지원을 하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웬만해서는 지원을 하지 않고 일단 미국을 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아나운서 지원은 대체적으로 중단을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그 후부터는 향후 1년가량은 아나운서 준비를 아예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1순위로 두기보다는 다른 plan B들을 세우는 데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렌즈 있어.
그 질문 하나 추가해서
렌즈 없어. 80 미백이나 이런 거 가져와서.
듣고 그 다음에 현재 메인으로 이걸 선생님이 다음 거 그냥 질문 그대로.
내가
안녕하세요. 김채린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모신 분이 40
만나보고 싶은데요.
770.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8번?
1초 쉬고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44 플러스 1이죠.
교환학생 어플리케이션이 완료됐어요. 과연 교환학생을 갈 것인가? 몰라.
오늘자 마감 시황입니다. 뉴욕 증시를 비롯해서 우리 증시도 우리 증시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세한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전날 대비 0.6%가량 하락하면서 2300선에서 거래를 마쳤고요. 그럼 자세한 수급 상황 살펴보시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Take your shoes off, hang your coat, but.